안녕하세요. 세무회계안정의 안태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는 공간에서 유튜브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음식점입니다. 음식점으로 개업하시고 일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잖아요. 이제 음식점의 분류, 그리고 음식점에서 왜 이제 신고대리랑 기장대리가 있는데 이거를 하시는 순서, 음식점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제 세금의 종류, 음식점이라면 받으셔야 될 세제상 혜택이 있잖아요. 그리고 음식점이 챙겨야 될 비용들이 있을 텐데 그런 대표적인 비용 설명해 드리고, 사업장 운영하시면서 누락하시거나 자칫하면 까먹을 수 있는 비용들이 있는데 그런 걸 챙길 수 있는 소개까지. 그러면 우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를 먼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이십오 년도에 한국 표준산업분류에 따지면 음식점업에 대한 분류가 나와 있어요. 이제 우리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식도 있고, 그리고 이제 서양식, 이제 여기에는 뭐 양식, 일식 이런 거 다 분류가 돼 있을 거고, 뭐 치킨 배달, 뭐 구내식당업 이런 식으로 다 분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창업을 하실 때는 그 업종 코드에 맞는 것을 찾아가지고 창업의 업종 코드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세법에서 정하고 있는 음식점에 관련된 기장 의무인데요. 매출액이 일억 오천 미만인 사업장은 간편 장부로 분류가 됩니다. 그리고 일억 오천 이상이신 분들은 복식부기라고 하죠. 복식부기 장부를 통해서 세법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편 장부랑 복식부기의 차이란 무엇인가? 간편 장부는 말 그대로 간편하게 장부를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부 사항들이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뭐 감가상각비, 뭐 복리후생비, 접대비, 지급수수료, 소모품비, 여기에 맞는 금액을 입력해서 그렇게 집계된 간편 장부로 신고를 합니다. 두 번째로 복식부기라는 것은 차변과 대변을 이용해서 장부를 작성한다라는 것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대로 신고를 준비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기장의 의무를 보시면 음식점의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이 되시면 성실사업자로 전환이 되십니다. 신고 기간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이 아니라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로 연장이 되고요. 당연히 오월 달에 신고는 가능하지만 성실사업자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연장이 된다 라는 점이 있고, 그리고 보다 더 엄격하게 종합소득세 신고가 이루어지고 세무사한테 지출하는 비용도 더 많아지시겠죠.
성실사업자가 되면 소득세 신고 기한이 한 달 늘어나는 게 혜택이고, 이제 불이익이 이제 세무사한테 이제 성실사업자에 대한 신고 비용을 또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너무 불이익만 있는 거 아닌가요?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면은 당연히 이제 제반 의무, 뭐 세법상 의무가 많이 증가하고 그거에 대한 제재도 많아지고 그거에 대해서 발생하는 비용도 많아져요. 근데 그에 비해서 혜택은 의료비, 교육비, 월세세액 공제가 추가되죠. 성실신고 비용의 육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개인의 성실사업자 같은 경우는 백이십만 원 한도로 됩니다.
그렇다면 기장을 하면 좋은 점.
기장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세금에 관련된 세법상 자문을 언제든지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뭐 양도, 상속, 증여, 주택, 조사 등에 관련된 자문도 얼마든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장의 전반적인 설계를 도와드립니다. 세 번째는 부가가치세 그리고 종합소득세에서 필요한 적격 증빙 또는 비용이 누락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세법상 각종 세액감면, 세액공제 등을 받으실 수 있도록 유도하고 설명을 드려서 해당 요건이 충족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정책상 시기적으로 발생하는 정책 지원금과 각종 지원금이 있다면 해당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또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얼마 정도 됐을 때 세무사한테 신고 대리를 문의하셔라, 기장을 문의하셔라, 좀 러프하게나마 좀 가이드라인이 되는 매출액을 좀 알려주셨으면.
신고대리는 본인의 매출액과 상관없이 반드시 맡기셔야 됩니다. 기장대리는 내가 좀 그래도 매출을 채우다가 기장대리 전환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아무리 못해도 일억 원, 일억 오천까지 가시면 어딘가 빵꾸가 나 있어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삼천육백 이상부터 일억 원 사이가 되신다면 기장을 고민을 해보시고, 이 금액 구간에 있으나 내가 직원을 고용했다 하면은 반드시 기장대리로 하셔야 되고,
자, 네 번째, 음식점 세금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식점에서 발생하는 세금은 크게 보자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부가가치세, 두 번째는 종합소득세, 세 번째는 원천세. 일단은 첫 번째 부가가치세인데요. 음식점 사업자 기준으로 간이과세자랑 일반 과세자 중에서 하나가 선택이 되실 겁니다. 여기서 간이과세자는 공급대가 기준으로 매출액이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인 사업장이 간이과세자로 분류가 됩니다. 그 외의 사업자는 일반 사업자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공급대가란 단어가 조금 귀에 잘 안 들어오셨다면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부가가치세법에서는 공급가액, 공급대가, 과세표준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하는데, 공급가액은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고 받은 대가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음식을 팔고 그 음식값에 만 원을 받았다면 그것은 공급가액입니다. 공급대가는 공급가액에서 부가가치세가 합한 금액입니다. 아까 전에 음식점 한 그릇에 만 원이었다면 부가가치세가 천 원이었겠죠. 공급 대가는 만 천 원, 과세 표준은 공급가액의 합계액을 의미하는데요. 근데 내가 다섯 그릇을 팔았어요. 그러면은 과세 표준은 오만 원입니다. 가장 큰 오해가 간이과세자가 되면은 부가가치세를 적게 내는 것이지 종합소득세를 조금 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간이과세자이라 할지라도 종합소득세는 대비를 하셔야 된다. 이 점을 잊지 마시고요. 이제 과세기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과세기간을 가지고 여기서 발생한 거래들을 합쳐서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 날 신고를 연 일 회 하시게 됩니다. 일단 본인이 발행받은 매입 세금계산서에 대해서 영 점 오 퍼센트 매입세 공제를 받으실 수 있고, 신용카드 발행 세액공제 일 점 삼 퍼센트 받으실 수 있고, 의제 매입세 공제는 받으실 수 없고, 공급 대가가 사천팔백만 원 미달하시는 분들은 부가가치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일반 과세자인데요. 음식점이면서 일반 과세자이신 분들은 부가가치세를 연 이 회 신고하셔야 되는데 일월부터 유월까지의 상반기분은 칠월 이십오일까지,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까지, 그리고 예정 고지분은 사월과 시월에 나오게 되는데 그것을 납부하시면 아까 말했던 칠월과 그 다음 연도 일월 달에 확정 신고하실 때 정산분에 반영돼서 부가가치세가 계산됩니다. 음식점의 일반 과세자이신 경우에는 매입세액 공제, 세금계산서 매입받은 분의 십 퍼센트 공제 가능하시고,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 적용 가능하시고, 근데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는 직전 과세기간 매출액 십억 원 초과하시면 적용받으실 수 없으니까 요 규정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음식점 매출액이 십억을 초과한다, 법인 전환을 고려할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의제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하죠. 이 부분은 제가 세액공제 감면 쪽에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건비는 부가가치세법상 면세 대상이에요. 부가세 계산할 때 인건비가 많이 발생하는 사업장들은 대체로 부가세가 많이 나오는데 인건비가 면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세금, 종합소득세는 이제 과세기간 일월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개인에게 발생한 소득 및 비용들을 합산해가지고 다음 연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에 신고하는 것을 말합니다. 당연히 성실신고 대상 사업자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신고 기간이 연장이 되고요. 종합소득세법상 중간 예납은 십일월 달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원천세인데요. 원천세는 이제 해당 음식점에서 발생하는 인건비 신고할 때 발생하는 세금이에요. 이 원천세는 월별 또는 반기별로 납부를 하실 수가 있고, 요거의 둘의 차이는 실무적으로 또 편하냐 불편하냐 매달 냈냐 요 차이인 것이고, 원천세를 신고할 때는 이제 고용 형태에 따라서 세 가지의 인건비 형태를 가지고 신고가 들어가는데요. 첫 번째는 사 대 보험 정직원, 그리고 프리랜서, <laughs> 그리고 일용직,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실은 세금은 아니지만 우리는 세금처럼 느끼는 게 하나 더 있어요. 이게 사 대 보험인데요. 어, 사 대 보험은 인건비가 발생하면 여기에서 일정 비율만큼 보험료가 발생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내가 직원에게 지불하는 급여가 있다면 여기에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사 대 보험비로 발생을 하고, 그것의 오십 퍼센트씩 나눠서 직원과 사장님이 부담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오 번 음식점의 세제상 혜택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음식점의 세제상 혜택은 일단